시래기톡.
자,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네. <laughs>
네, 계선편 계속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고요.
네.
에, 왜, 왜 좋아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냥 입에 붙는 구절이라고 할까요?
<laughs> 네, 많이 알려진 인구에 회자되는 구절이기 때문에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구절은 편집본에 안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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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뜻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입에 붙는 구절이어서. 음,
편집본에. 이거는 원문 명심보감에는 있습니다.
음,
역의 운하되, 여기서 역이라고 하는 건 주역이죠.
네,
적선지가의 필요여경이요, 적불선지가의 필요여앙이니라 라고 하는 구절이에요.
음, 네, 음,
그 역이라고 하는 것은 주역, 두루주자의 바꿀 역자, 끊임없이 변화한다. 그 우주의 원리를 이제 얘기한다 하는 분이 계시는데, 주나라의 역법이라고 설명하는 분도 계시고, 두루두루 변화한다, 재행무상을 얘기하는 것이다, 뭐 여러 가지 설명이 많은데, 아무튼 주역이라는 책에 이르기를, 그 여러분들이 명심보감을 읽으실 적에 자왈, 이거는 명언이고, 또 주역의 운하되, 이건 명문이에요.
음, 음,
말씀을 할 때는 왈이라고 하고, 책에 기록이 돼 있기를 할 때는 이제 운이라고 하는데, 적선지가, 이게 적자는 이제 쌓을 적자, 모을 적자, 그 선, 그 선행이 많이 쌓인 집안, 많이 쌓인 집안 이렇게 번역을 하면 말이 맞질 않으니까 선을 많이 행한 집안, 선행을 많이 하여 그 선행이 쌓인 집안, 선을 많이 행한 집안은 집가자, 필 반드시, 유라고 하는 건 있을 유자.
네, 음, 네,
여기서 여경이 중요해요.
음,
남은 경사가 있다. 남을 여자의 경사경자라고 얘기하는데, 여경이라고 하는 것은 수어예요. 조상의 선행으로 받는 후손들의 복을 여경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조상의 선행으로 후손들이 받는 복, 그러니까 선을 많이 행한 집안은 후손들에게 많은 경사가 있을 것이요.
음,
그러니까 후손들이 큰 복을 누릴 것이요. 반대로 적 불선지가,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서양은 선악이지만 우리는 선불선이에요. 어떤 댓글 달아주신 분이 아, 선과 불선에 대해서 아, 그렇게 설명해 주셨다고 공감을 표하신 분 계셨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적불선지가, 불선을 많이 한 집안은 후손들에게 많은 재앙이 있을 것이다. 후손들에게 재앙이 따를 것이다. 선을 많이 한 집안의 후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참 복을 많이 받아서 음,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선행, 우리 조부님, 조모님, 또 할머니, 너에겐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그 어르신들의 선행이 쌓여서 내가 이런 복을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 본인은 본인대로 열심히 해서 후손들을 위해서 선을 행하면 물론이지만은 또 우리가 이렇게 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거는 선조분들의 그런 선의 덕행이시다, 선덕의 도움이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감사의 생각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립니다만 역의 운하되 주역에 나와 있기를 적선지가의 필유여경이요 적불선지가의 필유여앙이니라. 어, 많이 알려진 구절인데 여경과 여앙이 상당히 중요한 단어다.
네. 음. 이걸 이제 풀어서 설명을 하면 뭐 이런 거죠. 선행을 많이 한 집안이라야, 어, 후손들이 복을 받는다. 그러므로 선행을 많이 하여 후손들을 위하고 또 나 자신도 이렇게 복을 받, 받게 된 것이 조상의 선적, 선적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적선, 적선인 거죠.
음. 음.
네, 선적 덕분임을 생각하여 늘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
음.
이런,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 좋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에, 선조에는 후손이지만 또 후손들한테는 선조라는 걸 항상 잊지 말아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난 결혼식 주례할 적에 항상 이 집안의 조상으로서 또 선조의 후손으로서 도리를 다하라 이런 얘기인데 항상 우리가 후손으로서만 위치를 생각을 하지 우리 후손들의 선조가 된다는 거를 가끔은 망각하고 사는데 후손들의 선조다 이런 생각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음.
이런 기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짧은 구절이었습니다. 어, 짧은 구절이지만 굉장히 입에 달라, 착착 달라붙는 그런 구절이었던 거예요. <laughs> 적선지가의 필요 여경이요. 제가 왜 그런가 생각해봤더니 여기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많이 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많이 들렸던 것이 아닌가, 아, 익숙하지 않은가, 아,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이렇게 짧은 구절들은 제가 모아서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했는데 짧은 구절은 뭐 일주일에 두 번씩 업로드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맞아. 아, 그래요? 너무 짧으니까 그, 그래도 뭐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으니 좀 짧다 싶으면 제가 그거는 이렇게 유동적으로 탄력적으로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구절은 또 네, 요것도 아마 뭐 일주일에 두 개씩 <laughs> 올라가지 않을까.
네, 아주 이 글도 그 유비 있지, 유비.
아, 네, 네, 한, 한소열의, 네, 한소열, 네, 소열왕이 한 얘기입니다.
예, 유비의 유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비와 어, 그 제갈량, 네, 살짝 맛만 보여드립니다.
네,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시는 걸로. 네, 이렇게, 네, 네, to be continued로 기대하시라.
<laughs> 개봉박두.